여기는 도니 버밀리언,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전해드립니다. 한때 아름다웠던 휴양 행성이 지금 끔찍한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계획은 일꾼들을 동원해 제논 수정을 채취하고 환경 안정화 장치를 복구하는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과연 계획대로 될까요? 방금 진동은 뭘까요? 무려 사천 도에 달하는 죽음의 용암입니다. 몇 분에 한 번씩 차오르는 이 용암은 실로 경이롭다 아니할 수 없습니다. 용암이 차오릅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무사히 고지대로 이동하길 기원합니다. <clears throat> 뭐 아니면 할 수 없고요. 시청률도 중요하니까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용암이 빠져나가면서 수정을 남긴 것 같군요. 버리디아를 위해 일꾼들이 어서 빨리 수정을 채취해오기를 기원해봅니다. 수정을 안정화 장치에 가져오면서 시간을 좀 더 벌었습니다. 하지만 그냥 시간만으로 이 행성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요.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행성의 최후까지 사 분 남았습니다. 저희 유엔엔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 칼날이 다시 한번 준비되었다.
군단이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필요해. 싸움이 시작된다. 모조리 없애주마. 여기까지 왔군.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대담하게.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나는 군단이다. 여기까지 왔군. 대담하게. 우리에게 나,
기지가 위험하다. 모든 힘을 동원해 지켜야 한다.
나는 군단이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왕이 듣고 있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답이 필요해.
사령관들의 특별한 주의가 요망됩니다. 치솟는 마그마가 상부 성층권에 있는 우주선에까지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뭐지?
유엔엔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사 분이라고 합니다. 어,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적 병력이 곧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할 것 같다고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채널 고정.
어서 말해. 나는 군단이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대담하게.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이십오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아, 아직은 갈 길이 멀군요.
싸움이 시작된다. 나는 군단이다. 답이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검을 들어라.
말해.
진화 완료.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여기까지 왔군. 대담하게. 싸움이 시작된다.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말해봐라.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싸움이 시작된다. 말해. 하고 싶은 말.
용암 활동으로 흥분한 용암 도룡뇽이 도심 지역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좀 더 가까이서 잡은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진화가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싸움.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한다. 늦지 않게 대비하라.
어서 말해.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안정화 장치의 안정도가 절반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축하하기엔 이릅니다.
여기까지 왔군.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답이 필요해.
난 군단이다. 싸움이 시작된다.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요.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말해봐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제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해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아하, 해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싸움이 시작된다. 뭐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여왕이 듣고 있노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답이 필요해. 적을 붙잡았다. 어서 죽이자꾸나. 대답. 여기까지 왔군. 대담하게. 답이 필요해.
진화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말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여왕, 뭐지? 빨리 말해. 하고 말해봐라. 뭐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여기까지 왔군. 말해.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도경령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여기까지 와라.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나는 군단이다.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적이 내 손안에 우리에게 나가서 처치해라. 난 계속 찾아나가겠다. 뭐지? 빨리 말해. 우리 뭐지? 빨리 말해. 대담하게 여왕이 듣고 있노라. 말해봐라. 뭐지? 빨리 말해. 말해봐라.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
안정화 장치가 완전히 충전될 때까지 이제 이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하지만 과연 시간이 충분할까요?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경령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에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뭐지? 대담하게.
하고 싶은 말이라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봐라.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고 있다. 네 힘을 보여주어라.
하고 싶은 말.
군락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은폐 유닛의 존재가 느껴진다. 어서 말해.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답이 필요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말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지? 빨리 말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육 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난 어서 말해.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말해.
나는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손실이 커지다니.
광물이 필요합니다.
도령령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전투 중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적과 만났습니다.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승리했다고? 어, 방송 꺼라. 이러면 뉴스거리가 안 되잖아. 무슨 말이야? 아직 방송 나가고 있다니.